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이라 부르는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세상은 말띠는 팔자가 세다며 띠와 운명을 묶어 인생을 비춰보곤 합니다. 혹시 당신도 세상이 말하는 팔자니 운명이니 하는 것에 붙잡혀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오늘 당신에게 그 모든 거짓된 사슬을 끊어낼 놀라운 구원의 초대장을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사 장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큰 잔치 이야기입니다. 놀랍게도 처음 초대받은 사람들은 하나같이 거절합니다. 여기에 우리의 문제가 있습니다. 첫째, 좋은 것이 가장 좋은 것을 막는 핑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밭을 샀다, 소를 샀다, 장가를 들었다. 이것들은 죄가 아닙니다. 하지만 그 일들에 매달려 핑계를 대는 사이에 구원의 문은 닫힙니다. 우리가 샀던 밭이 흉작이 되고 믿었던 소가 병들 때가 있습니다. 눈앞의 현실 때문에 영혼을 살리는 부르심을 미루지 마십시오. 우선순위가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 둘째, 주님의 잔치는 치유와 회복의 병원입니다. 주인은 명령합니다. 길과 산울타리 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이 잔치는 자격 있는 자들의 모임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상처받고 지친 당신이 와서 제 대신 화관을 쓰는 곳입니다. 밭을 갈다 지치고 관계에 실패해 울고 있는 당신이 진짜 안식을 얻을 곳은 오직 아버지의 집뿐입니다. 셋째, 우주를 만드신 능력이 당신의 배경입니다. 최근 과학자들은 지구에서 만 광년 떨어진 곳에서 홀로 떠도는 행성을 발견했습니다. 인간의 기술로도 보이지 않는 별을 찾아내는데 하물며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편을 모르시겠습니까? 야곱을 이스라엘로 바꾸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천이십육 년 성도의 삶을 은혜와 평강으로 축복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운명론에 묶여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짐승의 띠에 속한 존재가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입니다. 이제 핑계를 멈추고 당신을 위해 예비된 은혜의 잔치에 당당히 들어오십시오. 주님은 당신으로 인해 그 잔치 자리가 가득 채워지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영상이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